오늘 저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에베소서 2장 20절에서 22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돌이 되셨느니라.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예, 오늘도 우리 말씀 듣기 전에 인사 나누고 말씀 듣겠습니다. 오직 예수, 줄여서 오예. 우리 서로 인사하실까요? 오예. 오예. 예, 오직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나를 구원하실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올해 표합니다. 시작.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무릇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시편 62편 5절 말씀. 할렐루야. 예, 너무 쉽죠? <laughs> 오늘은 우리 새빛교회가 시작된 지 22년 되는 해입니다. 그 당시에 그 와싱턴 한인교회 10가정, 그리고 와싱턴 제1교회, 지금은 이제 교회가 이름이 바뀌었습니다. 예빛교회로. 거기서 또 10가정, 이렇게 해서 20가정이 이렇게 모여서 그래서 이제 김용환 목사님께서 파송을 받아서 시작을 했습니다. 그때부터 수고하신 우리 장로님 네 분이 오늘 이렇게 앞에 또 와 계셔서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이창복 장로님, 안영수 장로님이 그 당시만 해도 와싱턴 제1교회였었는데, 아, 우리가 헌신하자, 그런 마음을 가지고 이렇게 오셔서 그때부터 이렇게 같이 하시게 된 거예요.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우리 새빛교회 역사의 산증인이세요. 산증인. 뭐 궁금한 거 있으면 다 여쭤보세요. 다 알고 계세요. <laughs> 우리 교회 모든 거 다 알고 계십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교회를 위해서 수고한 모든 것, 헌신한 것, 그 하나님께서 다 기억하고 계세요. 예. 우리가 교회가 이렇게 좀 작고, 예, 그렇긴 하지만 이 가운데서 우리가 그렇다고 해서 대충 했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의 모든 수고와 헌신이 있었기 때문에 22년, 이 2주년을 우리가 맞이하게 되지 않았는가 생각을 합니다. 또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그러잖아요. 우리 같은 지체로서 여러분의 모든 그 수고, 또 여러분의 모든 그런 그 기도, 그런 것들을 통해서 지금까지 왔고요. 또 하나님께서 분명히 기뻐하시리라고 믿습니다. 교회를 영어로 church라고 하죠. 예, church. 근데 이 말은 그 헬라어의 키르케라고 하는 그런 단어에서 왔습니다. 원래는 그 에클레시아라고 하는 말들을 이제 주로 쓰거든요. 근데 이 마틴 루터가 특별히 이 말을 많이 썼습니다. 이게 무슨 뜻인가 하면 주님께 속한 공동체란 뜻이에요. 공동체. 그래서 같이 주님께 속해 있는 공동체가 이 교회에 더 의미가 있다 해서 마틴 루터가 그 말을 쓰다 보니까 지금은 우리가 church라고 하는 말을 더 이제 많이 쓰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church를 가지고 우리 교회의 본질에 대해서 다시 한번 좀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제가 여기 처음 그 파송받고 우리가 수양회를 갔을 때에 그때 교회에 대해서 같이 생각하면서 제가 이 church를 가지고 그 6글자로 해서 6가지 본질에 대해서 같이 생각해 본 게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걸 다시 한번 좀 보면서 교회의 본질이 무엇인지 좀 함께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자, <clears throat> Church. Church의 맨 처음에 C는 뭐냐면 콜링, 콜링. 우리는 부르심을 받은 모임입니다. 부르심. 아까도 교회에 대해서 에클레시아라고 했는데 그 에클레시아가 무슨 말이냐면은 세상에서부터 밖으로 불러냄을 받다라는 뜻이에요. 불러냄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세상으로부터 여러분들을 하나님께서 불러냈다는 거예요. 아무개야, 아무개야, 아무개 해서 우리를 다 불러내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부르심을 받은, 불러냄을 받은 사람들이 모인 곳이 바로 교회다. <clears throat> 구원을 위해서 악한 세상으로부터 우리는 분리되어서 불러냄을 받은 모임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됩니다. 고린도전서 1장 9절 말씀에 너희를 불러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와 더불어 교제하게 하시는 하나님은 미쁘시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찌 보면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세상 가운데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구원의 은혜를 따라서 우리를 불러내신 거예요. 이게 교회입니다. 이게 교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H, holiness, 거룩함이라는 거룩함. 우리는 거룩한 모임입니다. 거룩한 모임. 이 거룩하다고 하는 것은 분리했다는 거예요. 구별했다는 겁니다. 구별. 흰색과 검은색이 다른 것처럼 구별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세상에 속한 사람들이 아니고 하나님께 속한 사람들이 된 거예요. 우리 교회는 하나님께 속한 거예요. 그래서 하늘의 하나님을 우리가 뭐라고 그러죠? 아버지라고 그러잖아요. 아버지. 그 아버지 안에서 우리는 한 형제가 된 겁니다. 한 형제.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새롭게 창조된 피조물이에요. 새로운 피조물. 그것이 바로 교회라는 거예요. 교회. 그래서 우리는 아버지를 닮아서 그 아버지의 자녀된 모습으로 살아가는 겁니다. 에베소서 1장 4절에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하셨다 그랬어요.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니까 그 자녀들을 거룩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흠이 없게. 그래서 우리는 거룩한 모습으로 사는 게 마땅한 겁니다. 그래서 세상에 뭐 여러 가지 그런 세상의 방식이나 세상의 요령들이 있어요. 근데 우리는 그것을 따라 사는 게 아니고 우리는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대로 그 하늘의 방식을 가지고 우리는 살아가는 것입니다. 자, 세 번째 U. U는 unity. 바로 통일됨, 하나됨 이런 뜻이에요. 교회는 하나 됐다는 거예요. 물론 우리 교회 내에서도 하나라고 할 수 있겠지만 우리 교회뿐만이 아니라 다른 교회까지도 마찬가지. 세상의 모든 교회가 다 같은 하나의 목적을 가지고 사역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다른 교회를 무슨 경쟁의 대상, 무슨 견제의 대상 이렇게 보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서로 같이 합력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사실 이게 쉽지는 않아요. 예, 쉽지는 않지만 원래 교회의 본질은 세상의 모든 교회가 하나 되는 겁니다. 하나 되는 거예요. 함께 하나 된다는 거예요. 로마서 12장 5절에 이렇게 말씀해요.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 새빛교회뿐만이 아니라 모든 교회들. 그래서 어찌 보면은 워싱턴 한인교회와 워싱턴 제일교회가 우리 교회로 이렇게 10가정이 함께 돼서 또 하나의 교회가 생기게 됐던 겁니다. 그러니까 무슨 뭐 경쟁을 하기 위해서 저 교회는 잘 되면 안 돼, 이런 게 없어요. 이게 그렇잖아요. 세상이라고 하는 거는 내가 잘 되기 위해서는 남이 잘 안 돼야 돼요. 밟고 일어서야 되는데 교회는 그런 게 아닙니다. 교회는 서로 간에 같이 합력해서 저 교회도 잘 되고 우리 교회도 잘 되고 서로가 다 잘 돼. 이것이 바로 그 교회의 본질이다라는 거예요. 본질.
자, 그 다음에 R. R은 레스큐, 구원입니다. 구원. 우리는 구원을 위해서 모인 공동체다라는 것. 이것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됩니다. 구원을 위해서. 그러니까 우리의 최종 목표는 구원받는 거예요. 구원. 그러니까 이 땅에서 무슨 뭐 선하게 살고 명화롭게 사는 거 이런 게 아니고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사는 거예요. 그 천국에 대한 소망 때문에 우리는 사는 겁니다. 그래서 이 땅은 잠시 머무는 것뿐이다. 우리 항상 그것을 기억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어느 것보다도 구원을 앞설 수는 없습니다. 항상 나는 구원을 위해서 교회에서 함께 함께 가는 공동체다라는 것. 이것을 우리가 꼭 기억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내 안에서 구원의 확신이 먼저 있어야 돼요. 여러분들 다 구원 받았습니까? 확신이 있어야 돼요. 확신. 그걸 위해서 우리가 예배하고 우리가 교회에 함께 모이는 거예요. 구원을 위해서. 데살로니가전서 5장 9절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세우심은 노하심에 이르게 하심이 아니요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심이라 이렇게 말씀해요. 구원을 받게. 하나님의 진노가 아니고 그 구원을 얻기 위해서. 그리고 나만 구원의 확신이 있는 게 아니고 다른 사람에게도 그 구원을 전하기 위해서 우리가 모인 겁니다. 다른 사람에게도. 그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우리도 그런 구원의 사역들을 해나가는 것. 이것이 교회의 존재 이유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선교를 하는 것도 봉사를 하는 것도 이것도 궁극적으로 다 이 구원을 위한 거예요. 세상 구원. 만약에 구원의 사역이 없다면요, 교회는 뭐 다른 그냥 친목단체 또는 무슨 봉사단체 그것과 다를 바가 없는 거예요. 교회는 구원을 위한 것이다. 이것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 C. C는 커미션, 위임. 우리는 천국의 사명을 위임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 일을 대표성을 가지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땅에서 작은 천국을 이루어가는 것이 교회입니다. 교회란. 그러니까 이 땅에서 영생을 맛보고 천국의 기쁨을 맛보도록 교회를 세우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러니까 교회를 통해서 천국이 무엇이냐, 이거를 너희들이 보여줘라 라는 거예요. 보여줘라. 그래서 세상에서는 모르지만은 교회에서는 주님과 함께 그런 영원한 것을 맛보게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천국을 보여줘야 되는 거예요. 천국을 보여줘야 돼요. 세상 가운데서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대사로 와 있는 겁니다. 대사.
대사. 그 주미 한국 대사 있잖아요. 주미 한국 대사. 그분은 뭐 하시는 분이죠? 한국을 대표해서 주미, 미국에 거주하는 분이에요. 주미 한국 대사. 그렇죠? 그러니까 그분은 한국 분이고 그 거하는 그 일하는 그 대사관도 한국 땅이에요. 그렇지만 미국에 있으면서 한국을 대표하고 한국의 일을 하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볼 때 우리는 주미 천국 대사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다 대사입니다. 좀 자부심을 가져야 돼요. 주미 천국 대사입니다. 주미 천국 대사. 우리는 세상에 있지만은 하늘을 대표해서 하늘을 보여주는 역할을 하는 거다. 하늘의 일을 하는 그런 사명을 갖고 있다는 거예요. 베드로전서 2장 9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는. 선포하게. 전에 한글교에서는 선전하게라고 했어요. 선전. 선전하는 게 뭡니까? 광고하는 거잖아요. 광고. 예? TV에서도 보면은 광고하는 모델을 세우잖아요. 모델. 그것처럼 우리가 모델이라는 거예요. 천국의 모델. 여러분들 보면서 천국 이런 거구나, 이렇게 좋은 거구나라고 생각할 수 있게끔 우리를 모델로 삼으신 겁니다. 예, 모델로. 여러분들 기쁘지 않으세요? 세상에서 여러분들 모델로 쓰겠어요? 모델료를 줘도 안 쓰잖아요. 근데 여기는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을 모델로, 천국이 이런 거다라는 걸 너희들이 보여줄 거야, 이렇게 해서 우리를 부르셨다는 거예요. 우리 교회가 바로 그런 모습인 겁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으로 H. H는 헤리티지, 유산이랑 유산. 요 길 이름이 헤리티지잖아요. 그렇죠? 네, 드라이브. 우리는 참 아주 대단한 그런 곳에 있는 거예요. 우리는 유산이랑 유산, 유업. 하나님 나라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믿음의 유산이 있다는 거예요. 그것을 남기기 위해서 우리는 교회가 존재하는 것입니다. 어떤 무슨 이득을 남기고 무슨 뭐 명예를 남기고 그게 아니에요. 교회는 무엇을 남기는 거예요? 믿음의 유산을 남기는 것이다. 믿음의 유산을. 베드로전서 1장 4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잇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 하나님께서 세우시고 많은 믿음의 선조들을 통해서 이 교회의 유산이 이어지도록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도 22년에 믿음의 유산이 있는 겁니다. 앞으로도 마찬가지예요. 믿음의 유산을 남겨가는 것이다. 이것이 교회의 본질입니다. 자, 이렇게 교회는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고 하나 되게 해서 구원을 위해서 우리에게 천국의 사명을 위임하시고 그 믿음을 유산으로 남기게 하기 위해서 우리 교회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늘 마음에 새겨야 돼요. 교회가 무엇인가?
자, 오늘 본문은 바울 사도가 에베소 교회를 향해서 말하는 겁니다. 에베소 교회. 자, 20절 이렇게 말씀하죠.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에베소 교회, 그 교회를 향해서 너희는 선지자들과 사도들의 그 터 위에 세워진 거야 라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교회가요, 그냥 뭐 성도들이 모이면 교회가 되는 게 아닙니다. 예? 야, 우리 교회 합시다, 몇 명 모입시다 해서 하는 게 아니에요. 그 위에 뭐가 있느냐? 선지자들, 사도들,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고 수고하고 애쓰고 헌신했던 그 모든 것들이 밑바탕이 있는 곳에 교회가 세워진다는 거예요. 우리 교회도 그렇게 해서 세워진 겁니다. 우리 교회도. 우리 교회가 생기기 위해서 기도하고 애쓰고 후원하고 했던 그 모든 헌신이 밑바탕이 있는 거예요. 기초. 여러분, 기초가 얼마나 중요합니까? 기초, 그 터. 제가 건축은, 저는 뭐 건축 일을 해보진 않았습니다만 적어도 건물에 있어서 기초는 중요하다는 걸 알아요. 그렇죠? 기초. 기초가 든든해야 돼요. 저 뉴욕에 가면 맨하탄에 큰 고층 건물들이 많이 섰잖아요. 그렇게 설 수 있는 이유가 그 밑에가 거대한 바위로 되었기 때문에 그렇답니다. 바위. 그러니까 기반이 튼튼하기 때문에 높은 건물을 세울 수 있는 거예요. 건물에 있어서 중요한 게 기초인데 이 교회의 기초는 뭐냐? 선지자들과 선조들. 그 전에 우리를 위해서 닦아놓았던 그 신앙의 터전이 있었기 때문에 교회가 세워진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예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다 그랬잖아요. 모퉁이 돌이. 이 모퉁이 돌이 뭐냐면은 당시에는 건물을 지을 때 돌로 지었잖아요. 돌을 쌓아서. 그래서 돌을 쌓아서 이쪽 벽하고 이쪽 벽에 마주하는 그 구석에 거기에다가 큰 돌을 하나 받쳤습니다. 그래야지 건물이 이 벽이 틀어지지가 않고 잘 유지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아주 중요한 역할입니다. 건물이 이렇게 쓰러지지 않도록, 넘어지지 않도록 잘 유지하고 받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는 뭐냐? 예수님께서 바로 그런 교회를 유지하는 것이 바로 예수님이시다라는 거예요. 우리 교회를 유지하는 게 누굽니까? 예수님께서 22년 동안 우리 교회를 유지해 주셨어요. 틀어지지 않게, 넘어지지 않게, 지금까지 든든할 수 있도록 받쳐주신 분이 예수님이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그것을 꼭 기억을 해야 됩니다. 자, 21절, 22절 볼까요?
우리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여기 보니까 안에서라고 하는 단어가 몇 번 나오죠? 네 번이 나와요. 네 번. 안에서. 이 안에서라고 하는 게 교회 본질이 참 중요한 겁니다. 안에서. 보니까 그의 안에서. 그가 누구죠? 주님 안에서죠. 또 주 안에서, 성령 안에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가 이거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교회는 그리스도 안에서, 주 안에서, 성령 안에서 세워지는 거예요. 이 말은 주님 밖으로, 성령 밖으로 나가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는 항상 이것을 먼저 생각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교회의 머리 되신 분이 예수님이시잖아요. 그 주님을 따라서 우리가 한 지체가 되어서 함께 연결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 영향을 받습니다, 여러분들. 다 영향을 받아요. 그래서 잘 살펴보면은요, 교회가 보면은 그런 분위기라는 게 있고요, 서로 닮아요. 우리 교회도 보면은 이렇게 서로 좀 이렇게 닮았어요, 여러분들. 이렇게 안 그런 것 같은데도요, 이렇게 좀 닮았다니까 좀 기분이 안 좋으시네요. <laughs> 닮은 거예요, 닮은 거예요. 왜? 이 신앙이 같이 이렇게 해 나가니까 분위기가 닮아요, 보면은. 그러니까 교회가 그래요, 보면. 이렇게 보면은 좀 이렇게 조용한 교회들은 다 조용한 사람들이 이렇게 모여요. 그리고 좀 이렇게 극성스러운 교회는요, 좀 이렇게 다 극성스러워요. 막 그냥 이렇게 걸어다니는 거 못 봤어요. 막 뛰어다녀요, 막. 그런 극성스러운 사람들은 그런 사람들은 또 모여요. 어느 교회는 또 잘 먹는 교회 있거든요. 잘 먹는 교회. 거기는 다들 넉넉해요, 다. 벌써 분위기가 딱 보면 알아요. 우리 교회도 그래요. 우리도 이렇게, 우리 교회는 어떤 분위기일까요? 네, 여러분들 하여튼 우리는 다 닮았어요. 닮았어요. 뭐 이렇게 하자면 또 다 똑같이 하고요. 안 하려면 또 다 안 해요. 막 이렇게 뭔가 분위기가 <laughs> 우리는 <laughs> 다 닮았어요. 참, 참 신기해요. 희한해요. 그렇게 왜 영향을 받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서로 하나가 연결됐다는 거예요. 안 그런 것 같은데도 우리가 서로 연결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연결된 것을 우리가 서로 같이 닮아가면서 함께 어우러져 가는 거예요. 함께. 한 사람도 빠지지 말고 같이 가는 거예요. 같이. 요즘 우리가 성경 공부하는 게 느헤미야서잖아요. 느헤미야. 그 느헤미야가 그의 지도력도 뛰어나고 신앙도 뛰어나지만 느헤미야 혼자서는 할 수 없었습니다. 누가 있었어요? 같이 한 백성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들이 마음을 하나로 탁 뭉치니까 52일 만에 성전이 재건이 됐습니다. 같이 함께하는.
모세도 그래요. 모세도 모세 혼자서만 하지 못했습니다. 아론과 훌이 있었고요. 또 그 모세를 도와주었던 70명의 장로들이 있었어요. 다 그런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 일을 감당할 수 있었던 거예요. 오늘 그 내용이 오늘 보니까 오늘의 기도, 오늘의 그 양식 거기 오늘 내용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교회는 그런 거예요. 누군가 같이 함께 도와줘요. 함께. 여호수아도 그 곁에서 도와줬던 많은 장로들이 있었습니다. 바울도 그렇잖아요. 바울도 혼자서 한 게 아니에요. 그 곁에 얼마나 많은 동역자들이 있었습니까? 그들이 다 헌신하고 다 수고하고, 물론 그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은 좀 부족하기도 하고 좀 모자라기도 하고 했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할 수 있는 만큼 한 그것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셨다는 거예요. 할 수 있는 만큼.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에게 할 수 있는 것이 있기 때문에 하나로 이렇게 우리가 모여진 거고요. 그 할 수 있는 것만 하면 교회가 이어져 가도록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되어가는 거예요, 교회는. 이 에베소 교회는 아주 훌륭한 교회예요. 특별히 유대인들만 있는 게 아니고 이방인들이 많이 섞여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도시 자체가 굉장히 우상이 많은 그런 도시였어요. 근데 거기에서 서로가 함께 여러 부류가 있었지만은 함께 잘 어우러져서 살았어요. 어우러져서. 물론 문제도 있었습니다. 지난번에 제가 말씀드렸습니다마는 거기에 어떤 종교적인 그런 사상 또는 뭐 문화적인 차이 이런 것 때문에 분열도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서로 하나 되려고 하는 그래서 교회의 모습을 잘 보여준 게 에베소 교회예요. 예. 그래서 바울이 오늘 이 에베소 교회를 향해서 이런 얘기들을 하는 거예요. 다른 어떤 것보다도 주님 안에서 하나 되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하나 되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것을. 그래서 그런 상황 가운데서도 교회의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라고 오늘 그런 권면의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교회에 보면은 어떤 사람은 많은 그런 은사를 갖고 있는 사람이 있어요. 참 재능도 많고 능력도 많고. 근데 어떤 사람들은 좀 변변치 못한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능력이 많은 사람 그 능력대로 그렇게 쓰시는 게 아니더라고요. 뭘 갖고 쓰시느냐? 마음을 갖고 쓰세요. 마음. 마음 중심을 가지고. 그래서 교회에서도 보면은요, 재능 많은 사람이 다 자기 재능대로 하지 않더라고요. 재능 없는 사람들이 일을 못하는 거 아니더라고요. 왜? 하나님께서는 그 능력치를 갖고 일하는 게 아니라 그 마음 중심을 갖고 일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마음을 다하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지금 형편, 우리의 능력, 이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최선, 열심을 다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
그래서요, 교회는 완전하지가 않습니다. 이 퍼펙트한 교회는 없어요. 완전한. 완전을 향해서 가는 게 교회입니다. 완전한 상태의 교회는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뭐 이렇게 교회 찾다 보면 그러잖아요. 아, 좋은 교회? 좋은 교회는 어찌 보면은 없어요. 맞는 교회가 있는 거예요. 맞는 교회. 그러니까 맞는 교회를 찾는 거예요. 나에게 맞아서 내가 사역을 잘 감당할 수 있는 교회면 그게 좋은 교회인 거예요. 모든 것들이 다 갖춰진 교회? 그런 거 없습니다. 나에게 맞는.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찌 보면은 나에게 맞는 교회를 보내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아, 이 새빛교회가 여러분들에게 맞는 교회라는 거. 맞는 교회. 그리고 교회는요, 영원하지가 않아요. 보세요. 초대교회가 그렇게 훌륭한 교회고 아주 대단한 교회들입니다. 에베소 교회를 포함해서. 근데 지금까지 남아있나요? 네? 교회가 그렇게 정말 영원했을 것 같고 완벽할 것 같으면 지금까지 남아있어야 돼요. 수천 년이 지나도. 근데 없어졌어요. 왜요? 교회는 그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교회는 또 없어지기도 해요. 근데 또 생깁니다. 또 생기는 거예요. 교회는 그렇게 반복되게 돼요. 그래서 역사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역사. 뭐 몇백 년 됐고 그것도 곧 또 없어지잖아요. 그리고 규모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교회는 그렇게 지어져가는 과정 가운데서 내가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의 사역에 동참하는 것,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기간에 일하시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일하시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교회는 또 의인들을 위한 그런 공동체이지만은요, 동시에 죄인들을 위한 공동체라는 걸 우리가 꼭 기억해야 돼요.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서 세상 가운데서 불러냄을 받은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그러면 다 의인들만 모여야 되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에요. 죄인들도 있어요. 구원받은 사람만 있는 게 아니고 구원받을 사람도 있는 거예요. 왜? 그것이 교회의 목적이니까. 그러니까 교회가 뭐 다 착하고 선한 사람들만 있느냐? 안 그래요. 착하고 선할 사람들도 있어요. 그렇게 되어가는 겁니다, 서로. 그래서 이 구원의 통로가 된다고 하는 것, 우리가 이것을 기억하고요. 조금 뭐라고 의롭지 못하고 거룩하지 못하고 그렇더라도 그들이 주님을 만나고 구원의 확신을 얻고 우리가 함께 구원을 향해서 가는 그런 장소가 되어야 된다는, 그런 모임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 것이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뭐 옆에 사람이 조금 뭐 선하지 않고 의롭지 않다고 해서 실망하지 마세요. 하나님께서 다 함께 함께 의롭게 되라고, 함께 선하게 되라고 묶어 주신 줄로 믿습니다.
22절 말씀만 다시 한번 볼까요? 자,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그랬습니다. 함께 지어져. 여러분 스스로가 내가 이 교회를 함께 지어가는구나, 이것을 생각해야 된다. 누군가가 해놓으면 그냥 가서 누리는 게 아니라 내가 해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벽돌 한 장이라도 내가 이 교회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 그러니까 교회는 지금도 그래서 지어져 갑니다. 완성된 교회가 없어요. 다 지어져 가는 거예요. 지어져 가느니라. 완성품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이 모여서 이 땅에서 복음 전파하는 것, 그리고 이 구원 사명을 위해서 계속 지금도 공사가 이루어져 가는, 계속 지어져 가는 그런 과정. 그래서 새빛교회가 이제 22주년 맞았지만 얼마큼 더 갈지는 모릅니다. 얼마나 더 크게 부흥할지 그건 몰라요, 아무도. 그건 모르지만은 머릿돌 대신, 지금도 머릿돌 대신 주님께서 우리를 바치고 계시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를 위해서 지금까지 기도했던 그런 많은 믿음의 기도들이 쌓여 있어가지고 교회가 지금도 우리가 유지되고 있다고 하는 것. 이것을 다시 한번 우리가 기억하고 한 마음 한 뜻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이 새빛교회 정말 사랑하고 주님을 위해서 더 헌신하면서 아름다운 든든한 그런 교회가 되어갈 수 있도록 우리가 함께 노력하는 우리 모두의 모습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이 시간에 함께 우리 찬양하고 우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